Act three는 단 하나의 피날레 에피소드 최후 결전으로 진행됩니다. 에피소드 수는 하나이지만 도전적인 난이도로 준비했기 때문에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입니다. 학교를 지키기 위해, 친구들을 지키기 위해 절망에 빠진 교장 선생님을 막아주세요. 자, Act three는 진격의 좀비에 등장했던 모든 역할군을 활용할 수 있는 첫 무대입니다. 체험의 메딕 파맨 아처, 소드치어, 보버, 백어를 여덟 명의 역할군 중 사 인을 조합해 도전하게 되며 다양한 역할군 조합을 고민하는 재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본 도전과제 다섯 종에 진격의 좀비 컨텐츠팩 전용 도전과제 열 종, 도전과제 보상으로 엠블럼과 재밌게 활용할 수 있는 공용 스티커도 준비했으니까 네, 세팅 네, 기대하다고 합니다. 각성한 사물과의 전투는 시나리오의 클라이맥스답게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자, 인게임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엔딩 영상도 준비되어 있으니 내일 업데이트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게 엔딩 영상이란 얘기가 저희가 보는 그 뭐 컷신 느낌이 아니라 아예 생 애니메이션으로 만든 그런 영상이란 얘기인가요? 자, 역할군 레벨업 경험 개선. 이번 개선의 목표는 플레이어가 성장하는 재미를 더 빨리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역할군 레벨 삼십까지를 성장 체감 구간으로 설계했으나 현재 삼십 레벨까지 약 열세 시간의 플레이 타임이 필요합니다. 뭐 팟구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영 레벨부터 일 레벨부터 삼십 레벨까지면 어, 맞네 맞네. 이 시간이 다소 길었다고 판단되어 앞으로 하루 플레이만으로 삼십 레벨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경험치 요구량을 조정합니다. 아, 육십 레벨까지 필요한 경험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삼십 레벨까지 필요한 경험치를 낮췄으며 이번 조정으로 기존 레벨에서 최대 십 레벨까지 상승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렇단 얘기는 삼십 레벨에서 육십 레벨까지 올리는데 좀 많이 걸린다는 얘기네요, 이게. 어, 경험치량 그대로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칠월 삼십일일 밸런스 패치입니다. 밸런스 조정. 자, Act three를 맞아 더 다양한 세팅 활용될 수 있도록 사용률이 낮았던 세팅들을 조정합니다. 또한 설계상 결함이 있었던 일부 세팅의 하향 조정을 진행합니다. 자, 메딕. 어, 제작 단계에서 의도했던 것보다, 이 제작 단계라는 얘기가 Act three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Act three 제작 단계에서 의도했던 것보다 메딕의 특수장비 트리플 S급 성료가 되었다가 충분히 활용되지 않고 있어 쿨 타임 상향 조정을 통해 메딕의 다채로운 세팅을 기대합니다. 신성한 물리치료의 쿨 타임이 구 초에서 칠 초로 바뀝니다. 근데 얘는 이거 버프 먹어봤자 뭐 의미가 없는데 성료? 자, 파이어맨. 파이어맨 프리즈 스티커 팡팡폭죽을 많은 유저분들이 사용해주시며 안정적인 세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Act three 제작 과정에서도 해당 세팅을 면밀히 관찰한 결과 데미지와 안정성을 모두 갖춘 단점이 없는 설계 형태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데미지 고점을 유지하면서 안정성을 낮추는 방향으로 조정을 진행합니다. 가스캐논 효과에 포함된 스턴 시간 영 점 오 초가 사라집니다. 스턴이 없어져요, 이거. 그래서 명칭이 바뀝니다. 어, 짧은 스턴 효과를 부여하는데 강력한 범위 데미지를 주는 걸로 바뀌네요.
소드맨의 특수장비 트레이딩 카드팩의 연계 공격 조건을 완화하고 연계 공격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연계 지속시간을 조정합니다. 치어리더는 기본 무기를 높은 강화도로 올려도 일반 좀비 처치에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되어 기본 무기 데미지를 상향 조정합니다. 자, 폼폼, 이거 기본 무기예요. 화려한 응원의 데미지가 최대 강화도에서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본버맨. 제작 단계에서 의도했던 것보다 본버맨 특수장비 매콤달콤 떡꼬치가 충분히 활용되지 않고 있어 데미지 상향 조정을 통해 다채로운 세팅을 기대합니다. 팡팡캔디의 데미지가 최대 강화도에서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강화 시 데미지 증가량이 오에서 십으로 바뀌어가지고 십 강 기준 데미지가 백에서 백오십으로 바뀝니다. 근데 이게 연쇄해가지고 많이 깔아서 쓸 수 있다 보니까 위력은 셀 것 같아요. 자, 매니저 이유리와 함께하는 리부트 하계 훈련 일지. 리부트 통합 채널에서 진행할 수 있는 미션 패스가 추가됩니다. 유리의 가이드에 따라 매일 미션을 수행하고 다양한 보상을 받아보세요. 해당 콘텐츠는 팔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약간 이거 어썸 패스 느낌이에요. 어썸 패스. 자, 그리고 파멸세계 테마 신규 스킨 두 종 출시, 파멸세계 생존자, 방랑자 케빈과 기자위 박수빈이 출시됩니다. 해당 스킨들은 팔월 이십팔일 업데이트 점검 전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신규 액션 삼 종 추가. 자, 그리고 서버 점검 시간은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점검입니다. Act three가 피날레 에피소드인 만큼의 어, 그런 재미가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근데 나 연말정산 어떡해? 개어려울 것 같은데?